자, 여기서 시작하네요. 자, 군인 전공으로 바꿔가지고 음, 시작을 했는데, 자, 일단은 이것도 중요한 겁니다. 자, 포술 스킬, 포술과 자, 해전, 해, 뭐냐, 해전과, 아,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자, 군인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군인이라 하면 무엇이냐? 일단은 해전이 있어요. 백병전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갑판전이 있습니다. 이게 군인의 기본이에요. 이 세 개가. 갑판전 같은 경우에는 지상에서 싸우는 거랑 똑같아요. 그리고 백병전 같은 경우에는 배랑 배가 서로 부딪힌 상태에서 붙어서 싸우는 거예요. 가까이 가면 되죠. 음. 보통 해적들은 가까이 붙어서 합니다. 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포격이란 어, 보통 멀리서 쏴 제끼는 걸 얘기해요. 어. 여러분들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포술 스킬이 높을수록 대포가 빨리 나갑니다. 그리고 이제 뭐냐, 항해하면서 이제 해전을 많이 하시게 될 텐데 <clears throat> 이제 멀리서 쏘는 포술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clears throat> 자, 일단은 백병전이랑 일단은 뭐냐, 공방이 높으면은 백병전에서도 딜이 좀 높습니다. 방어력 높으면 백병전에서 방어력도 높습니다. 그리고 선원이 많을수록 공방이 높습니다. 기본이에요. 그리고 스킬 랭크에 따라서 또 달라져요. 그것도 알아두시고, 배에다가 어떤 스킬을 박았냐에 따라서 데미지 또 달라집니다. 중요해요. 그거 말고는 딱히 이제 뭐 얘기해 드릴 게 없네요. 어. 자, 이거 빨리 캔슬하고. <clears throat> 솔직히 아란교관이랑 나랑 싸우면 내가 이길 것 같아요. 물론 이 캐릭터 말고. 자, 검술 스킬. 검술 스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당신의 백병전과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제 뭐냐, 이렇게 캐릭터 자체가 싸우는 어, 육지전이라던가 어, 갑판전 그런 데서 이제 통용되는 스킬인데, 검술 스킬이 있고 응검이라는 게 있어요. 응용검술. 이 두 개가 데미지에 영향을 받아요. 자, 전투해 보시면은 검술, 응용검술, 이거 두 개가 이제 육상전과 백병, 아, 이건 이건 육상전만이네. 백병전과 이제 육상전의 근접 공격력을 높여줍니다. 원거리는 이거예요. 총격, 저격술, 활쏘기. 세 개입니다.
그냥 알아만 두세요. 굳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냥 여러분 생각하는 거 맞아요. 그냥 뿌뿌해서 가가지고 그냥 전투 건 다음에 빠방 하면서 쏴대끼면은 이겨요. 그게 끝입니다. 그래서 하실 거는요, 뭘 해요? 이거였나? 이거였나? 아, 뭘로 할, 뭘로 할 거냐고요? 아마, 음, 다 하나하나 공략을 해드려야겠죠? 온리 원샷? 어디선가 되게 많이 본 이름인데? 현령님입니까 혹시? 자, 이건 다 잡얘기입니다. 이거 넘기세요. 아, 아, 저 누군지 모르는구나. 구낭돌현 백한량입니다. 어, 온리 원샷이라는 닉네임 쓰는 건 당신밖에 더 있어? 똑똑하지? 자, 캔슬하고. 이거 다 잡얘기입니다. 자, 다 잡얘기. 음. 자, 그렇군요. 어. 다 잡얘기예요. 자, 그리고 강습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감시를 켜도 가끔 당해요. 이 강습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격을 받으면은 아무것도 없는 데서 갑자기 두둔 하면서 싸우게 됩니다. 그냥 정전협정서 쓰세요. 어, 초보 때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정전의 협정서 필수 아이템이에요. 어. 누구세요? 자, 빨리 군인 전직을 하고 군랩까지 찍도록 할게요. 음. 아크해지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아니, 지금 마초님이랑 괴빠른님 둘이서 지금 뭐 하는 거야, 여기서? 괴수 둘이서. 아유, 잡고라네. 괴수 둘이서 초급 학교에 있는 거 보기가 그렇네요. 저만 불편한 거요? 어쩌 하셨냐고요? 아, 옛날에도 온리원샷이라는 닉네임으로 들어오셨으니까 알죠. 아, 아, 어, 괴빠른님! 질문이 있습니다.
파랑, 아니, 아니, 초록색 아우라는 무엇인가요? 자, 이분이 바로 괴빠른님이라고 어마어마한 분입니다. 보시면은 팔, 팔십오, 팔십오예요. 정신 나갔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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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말 하면 안 되지. 자, 공방이 사백, 사백입니다. 정신 나갔죠? 와우. 방어 사백이면 나오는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음. 야, 배 봐라, 진짜. 야. 즐겨 마세요. 갑시다. 방금 연금술사 하시다가 때려쳤다고 하신 분이시구나. 흐접한 배임. 그렇습니다, 여러분. 보셨죠? 저 정도 배는 나에게 허접한 배다. 이런 배는 초보자나 타고 다니는 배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대단한 분이에요. 모두 박수. 가자. 사람 하나 이상한 사람 만드는 거 진짜 쉽다, 그죠? <laughs> 자, 일단은 지금 제가 배가 하나 있어요. 그 배로 바꿀게요. 자, 이거죠? 초급학교 모험 기념 선박 순기캐입니다. 순기캐. 순항형 기념 캐러벨. 이걸로 바꿔 탈게요. 가강 일, 이도 아닌 배를. 네, 초보자 생각해보세요. 일단 개오겔 타는 것 자체가 대단한 겁니다. 바른님! 지금, 어? 지금, 어? 경호겔이에요? 저 지금 순기캐 타고 다니는 거 안 보이십니까? 저 지금 순기캐 타고 다닙니다. 순기캐. 어? 그러시면 안 돼요. 초보자 앞에서, 어? 주름을, 어? 잡으시면은 제가 뭐가 됩니까? 저 배가 되게 없어 보이는 배인데 막상 바다에서 만나잖아요? 진짜 멋있어요. 어? 아, 대포 살라 그런 건데. 만나보시면 압니다. 그리고 그 따라오는 배가 심지어 붉은색 도, 붉은색 이름을 달고 있다. 그럼 세 배로 무섭습니다. 음. 세 배로 무서워요. 자, 앞으로 나가면은 어, 초보자용 연습배가 있을 거예요. 이 방은 위험해. 아, 뭐가 위험해요? 여기만큼 안전한 데가 어디 있다고. <clears throat> 자, 이따가 제가 보여드릴 거 미리 맛배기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맛배기만. 자, 이따가 보여드릴 거 맛배기만 보여드릴게요. 맛배기만. 뭐야, 왜 안 나와 이거?
초급군인 전공용 연습선 어디 갔어? 왜 없지? 이거 원래 이쯤에서 나와야 되는데 왜 없지? 돈 버는 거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준비! 퀵슬롯 등록! 여기다가 보충용 양초를 놓습니다. 그럼 준비 끝이에요. 뭐요? 어디 갔어? 뭐야, 초보자 연습선 어디 갔어? 초보자 군인 전용 전공용 연습선 어디 갔어 이거? 뭐야, 어디 갔어 이거? 아, 그거 잡는다고 없어지는 녀석이 아닌데? 꽤 멀리 있다고요? 그래? 좀 많이 나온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나올, 나오지 않을까? 왜 없지? 이건 불안당인데? 토벌 대상은 무조건 잡아야 없어지는, 완료되는 거예요. 야나겔이다. 양초는 뭐 하려고 가진 거지? 아, 보시면 압니다. 자, 일단은 이거 한번 없애보죠. 지금 뭐 버그 걸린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자, 보시면은 포술이 없기 때문에 데미지도 낮고, 그 다음에 이제 별로 좋은 상태는 아닐 거예요. 빵! 와! 참 잘했어요. 이따가 이걸로 레벨업 할 겁니다. 미리 한번 보여드린 거예요. 이따가 이걸로 레벨업 할 겁니다. 그리고 왜 배가 없을까? 원래 여기 있어야 정상이거든요? 이게 무슨 일일까? 자, 여기 이름만 붉은색이면은 졸라 무섭습니다. 달려올 때. 저거만큼 무서운 것도 없죠. 아, 오지마! 해적이야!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왜 없을까? 뭐야? 아니 갑자기 왜 자, 국가 이벤트입니다. <laughs> 자, 뜬금없이 국가 이벤트네요. 공략 찍고 있는데 뜬금없이 국가 이벤트. 이거 되게 불만이 많는데 난. 음, 왜 갑자기 국가 이벤트가. 참고로 국가 이벤트도 깨야 돼요, 나중에. 어. 이것도 스토리 따라가 보다 보면은 되게 재밌어요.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꼭 해보세요. 재밌습니다. 아, 그 먼저 잡는다고 없진 않을 텐데. 봐봐. 봐봐. 이거 진짜 한번 들어갔다 나왔어야 했네. 아까 다른 이벤트가 적용이 되면서 이 이벤트가 생략이 된 거야. 자, 그러면은 가봅시다. 자, 지금 레벨은 자, 육공일입니다. 육공일. 음, 노적기 영 냉작 되게 열심히 하네요. 앞으로 가다 보면은 아마 기습을 할 겁니다. 강습을 할 거예요. 이제 슬슬 나올 때가 됐어요. 금방 나올 겁니다. 조금만 더 가면 돼요. 왜 안 나올까요? 내가 참을성이 없는 건가? 어! 자, 여기 보이시죠? 자, 이 배를 침몰시킨 다음 돌아가면 됩니다. 빵! 빵! 끝. 자, 돌아갑시다, 이제. 누르지 않아도 되는 건가요? <clears throat> 아니요, 제가 보여드릴 건 따로 있어요. 지금 꽁꽁 숨기고 있는 겁니다. 곧 있으면 보게 되실 거예요. 충격적인 장면을요. 이거 되게 아까 뭐 없어 보이는 배라 그랬잖아요. 되게 비싼 배입니다, 저거. 비싼 거예요. 되게 비싼 거예요. 괴수용 배입니다. 괴수용 배. 알베로가 자꾸 이름 알려달라고 합니다. 알려주기 싫은데 음, 조심하세요. 뒤가 위험. 음. 학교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캐릭터의 발이 굉장히 귀엽습니다. 아, 가자. 역시 어, 투디 캐릭터가 짱이야. 이건 쓰리디지만. 자, 수료시험 바로 떴죠? 가겠습니다. 이현님 수료시험 퀘스트 받으셨어요? 안 받았으면 같이 깨지. 어. 가자. 중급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잉여님, 잉여님. 잉여님이 제 방송 보고 대항해시대 시작하신 분이라. 어. 좋습니다. 유튜브에 올려도 다른 사람들 이해하실까? 네, 이 정도면 되게 많이 풀어서 설명해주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해보겠습니다! 자, 용기 있게 나갑시다. <clears throat> 자, 제가 왜 이 아이템을, 이 촛불을 왜 사왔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는 제가 그냥 일부러 안 보여드렸고, 자, 보고 놀라지 마십시오, 초보자 여러분. 어마어마한 걸 보게 되실 겁니다. 음. 바로 남쪽. 네, 지금 이 정도면 되게 쉽게 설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다른 분들 그렇잖아요? 저 전, 전투할 때 안 누르고 할 수도 있어요? 아니요. 전투할 때 뭐든 누르긴 눌러야 됩니다. 왜냐면 배도 움직여야 되고 할 게 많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처음 전투할 때 되게 복잡복잡해가지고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은데 막상 해보다 보면은 별로 어려운 거 아니에요. 하는 버릇을 들이면 돼. 어. 아, 대포 발사할 때요, 스페이스바를 눌러야 돼요. 아, 타겟 설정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아, 그런 거였어? 네, 죄송합니다. 너무 많은 걸 생각했네요. 자, 바로 남쪽. 가다 보면은 이쯤에서 걸릴 텐데.
아, 나 이거 팔 호에 얘기하고 와야 되나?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자, 가봅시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이걸 왜 사왔나요? 네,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보세요. 놀라지 마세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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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쉽죠? 돌아가겠습니다. <coughs> 음. 되게 느리네요. 전 돈 버는 건 줄 알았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돈 버는 것도 보여드립니다. 이건 그냥 어떻게 하는지를 보여드린 거예요. 어, 하는 방법만 보여드린 겁니다. 돈 버는 거는 이제 보여드릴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초보자가 쉽게 쉽게 돈 버는 방법 당연히 보여드려야죠. 공략 방송인데. 엄연히 공략 방송인데. 어. 배 다섯 개라 대단하다. 뭔 소리예요? 아, 오클. 아, 이거요? 그러게요. 대단하죠. 다클러. 음. 대단하지. 불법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다클러는 불법입니다. 오클은 불법이에요. 투클까지만 하세요. 자, 항구관리에게로 돌아가자. 안녕하신가? 나는 우서라고 하네. 전 질차탄 방송 보다가 이 게임 하게 됐어요. 좋네요.
대체 어떤 방송을 보다가 대항해시대 방송이 그렇게 흔한 게 아닌데. 제가 토벌했습니다. 내가 했어요. 나 혼자 했어요. 아란교관이 한 게 뭔데. 천두칸. 자, 수습 끝. 자, 시험 끝. 빨리 주세요. 주세요, 빨리. 전직증. 에이, 천, 아, 그렇죠. 천 원 얼마 안 하죠. 어, 걱정하지 마세요. 어차피 삼만 원 받습니다. 자, 선박에 대포 다는 방법. 선박 들어갑니다. 선박 부품 들어갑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내 포실에 얼마나 들어갈 수 있는지 확인하고 대포를 구매합니다. 그리고 대포를 누릅니다. 그러면 들어가요. 이렇게 뿅. 몇 문인지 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대포 몇 개 들어가는지 아셔야 됩니다. 안 되겠다 싶으시면 붙어서 싸워보세요. 이길 거예요. 아니, 질려나? 질 수도 있어. 선원이 다섯 명인데 대포, 대포 쐈어요? 그러면은 거기서 도망가가지고 위쪽에 파루 있어요. 파루. 파루 가서, 아니, 엔피씨가 다 죽여주네요. 내 아란교관이 다 잡을 겁니다. 조선 말고 좀 더 좋은 배 없나요? 조선만큼 좋은 배가 어딨다고요? 아이고, 쇼크 어서와요. 되게 간만에 보네. 아이고, 우리 열렬팬 사투찡 등장했네. 어서와요. 그니까 조선이 뭐냐면요, 조선 스킬이에요. 조선 스킬. 조선 스킬인데 이게 초반에는 별거 못 만들거든요. 어. 조선소에서 구입하는 거 말고, 그러니까 스킬로 얻는 게 있어요. 좀 더 좋은 배를 구매하려면 조선 스킬을 찍으시던지, 아니면 이제 조선 말고도 어, 투자로 나오는 배도 있거든요. 그런 배도 있고, 어쨌든 좀 찾아봐야 돼요. 어. <clears throat> 자, 잠깐 이거를 확인하려면은 의알이 있을란가 모르겠네. 팔려나? 제가 한 다섯 번에서 한 여섯 번 사이에 나오길 빌어야 돼. 안 그러면 파루랑 왔다 갔다 해야 돼. 제발 나오기를. 신께 한번 빌어봅시다. 신이시여, 제발 의알 몇 번에 나오기를.
<coughs> 자, 돈 버는 것까지 찍어드릴게요. 뭐야, 의알 안 팔잖아. 의알 드려요? 아니요, 알아서 할게요. 왜냐면은 초보자는 누가 의알을 줄 수도 없잖아. 오십만 원? 장난해 지금? 오십만 원? 알선서 가격이 오십만 원? 뭐요? 그치, 알선서는 만 오천 원이지. 깜짝 놀랐네, 씨. 자, 지금까지 번 돈 전부 다 여기 꼬라박습니다. 일곱 개까지 가능하네요. 자, 일곱 번 내로 띄워야 돼. 일곱 번 내로 띄워야 돼. 와, 너무 힘들다. 역시 대항 음악이 너무 좋다. 그렇죠. 음악이 정말 좋죠. 자, 일곱 번 내로 띄워야 됩니다. 저도 의알 사면 되나요? 아니, 아니요. 그냥 뭐냐, 해양 조합으로 오세요. 양초는 어떻게 사시기에요? 양초요? 양초는 이미 다 구매를 해놨습니다. 자, 알선서를 써서 우리가 받아야 될 퀘스트는 알선서를 써서 우리가 받아야 될 퀘스트는 알선서를 써서 우리가 발, 받아야 될 퀘스트는 알선서를 써서 우리가 받아야 될 퀘스트는 알선서를 써서 우리가 받아야 될 퀘스트는 바로 두 개 남았다. 조선 스킬은 안 배우는 걸 추천드릴게요. 되게 어렵거든요. 자, 알선서를 써서 우리가 받아야, 받아야 될 퀘스트는 해역토벌인데, 네, 없네요. 자, 일단 전직부터 하겠습니다. 아, 전직. 자, 배 받고. 자, 전직은 뭘로 하든 딱히 상관은 없으세요. 그러니까 아무 걸로나 그냥 하세요. 어. 자, 전 싼 걸로 하겠습니다. 그냥 아무 걸로나 전직하도 상관없어요. 자, 어쨌든 이제 군 전직까지만 일단 찍을게요. 그럼 지금 뭔가 또 준비를 해야 될 게 있어가지고, 네, 여기까지만 일단 찍겠습니다. 자, 돈 버는 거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해요. 안녕.